자, 그럼 수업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분수의 덧셈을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할 건데요. 분수의 덧셈이 두 번째 시간인 거예요. 우리가 그 전까지는 이제 분수의 이제 덧셈 첫 번째 했고요. 그 다음에 뺄셈도 첫 번째 했어요. 이제 덧셈과 뺄셈을 했는데 오늘은 덧셈의 두 번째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뭐가 다른 건지 그 전하고. 자, 그럼 집중해서 한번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와 라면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우와 슬기가 떡볶이에는 물 몇 컵? 1과 4분의 1컵. 라면에는 물에 2와 4분의 2컵을 사용했습니다. 그럼 떡볶이와 라면을 만드는데 사용한 물의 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구하라는 거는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자, 모두 몇 컵인지 구하라는 거는 더하라는 거예요? 빼라는 거예요? 네, 더하라는 거죠. 그럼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떡볶이가 1과 4분의 1이 필요했죠. 그러면 라면에는 2와 4분의 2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죠. 자, 그럼 식은 이걸로 끝이에요. 그러면 사용한 물의 양이 4컵보다 많은지 적은지 말하고 그 이유를 말해보라고 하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앞에 1 더하기 2만 했을 때 한 3컵 정도 돼요. 그러면 4컵보다 많을 것 같아요? 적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적을 것 같아요. 4컵보다는. 왜냐면요, 앞에 1, 그러니까 한 컵하고 2컵 이거를 더했을 때 3컵이기 때문에 4컵보다 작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이게 약간 어림하는 활동인 거예요. 이거는 어림하는 거. 어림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이런 감각을 느끼는 거예요. 감각을. 아, 이게 약간 클 것 같네? 작을 것 같네? 이런 식으로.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이제 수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제 수학 같은 거 할 경우 이제 연산 같은 거, 그러니까 계산을 할 때, 나눗셈도 그렇고 뭐 곱셈도 그렇고, 우리 나눗셈 할 때도 어떻게 해요? 약간 이거 뭐 180 나누기 24다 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한 6 정도? 7 정도? 뭐 8 정도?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서 우리가 조금 조금씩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할 때 할 수 있는 이제 우리가 이게 느낌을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한 컵은 다 색칠됐죠. 떡볶이는. 그 중에서 4분의 1이라는 건 4개로 나눴을 때 한 컵이라는 거예요. 맞죠? 근데 라면은 이제 2컵이에요. 맞죠? 그리고 4분의 2컵이니까 4개로 나눈 것 중에 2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더할 거예요. 한 개 더하고 2개 더하면 온전히 3개가 색칠이 되겠죠. 좀 아래로 내려갈게요. 온전히 3개가 색칠이 될 겁니다.
맞죠? 그리고요, 아까 여기 4분의 1컵이었죠. 그럼 4분의 2컵이었어요. 그러면 1 더하기 2는 몇이에요? 3이죠. 그러면 3컵을 색칠하는 거예요. 아하, 그러면 떡볶이와 라면을 만드는데 사용한 물은 모두 몇 컵이었어요? 3개 통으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4분의 3컵이 필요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네. 그러면 이제 4컵이 4컵보다는 조금 안 되는 거예요. 4컵보다는 조금 안 되고 이제 3과 4분의 4, 4분의 3컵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구했는지 한번 우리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어떻게 구했어요? 앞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자, 자연수는 선생님 이거 계산할 때 2와 4분의 2죠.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했어요. 그 말은 1 더하기 2 했어요. 맞죠? 그리고요, 이제 분수는 분수끼리 더했어요. 4분의 1은 이제 4분의 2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이제 분수는 분수끼리 떼어서 계산을 했습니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 이제 자연수를 대분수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이제 자연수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말 좀 실수했네요. 1과 4분의 1을 뭘로 바꿀 수 있어요? 가분수. 자, 4와 이 1이라는 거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선생님이? 4분의 4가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4분의 1입니다. 그럼 계산하면요, 4분의 5가 되겠죠. 그 다음에요, 2와 4분의 2는요, 마찬가지로 2라는 건요, 4개가 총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세트 있는 거죠. 그럼 4 곱하기 2는 8이에요. 아까 말했어요. 2라는 건요, 이 4개가 두 세트 있는 거예요. 그래서 2 곱하기 4에서 8입니다. 4에다가 2를 더하면요, 4분의 10이 되겠죠. 그러면 가분수로 고쳤을 때 아까 선생님 말한 4분의 5와 4분의 10을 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4분의 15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편한 방법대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까처럼 자연수가 편하면 자연수고, 아니면은 가분수로 고쳐서 하는 게 가분수가 하면 가분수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 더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주사 2번 한번 해볼게요. 자, 주사의 2번에 2와 3분의 2와 1과 3분의 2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했습니다. 자, 4보다 큰지 작은지 뭐 해보래요? 어림해보라고 했어요. 여러분 어림해봅시다. 클 것 같아요? 작을 것 같아요? 뭐 크다고 대답할 수도 있고요. 작다고 대답할 수도 있는데요. 뭐 틀린 건 아닙니다. 어림인 거지 계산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계산했을 때는 정확한 답이 나와야 되겠지만 어림하는 거는 그냥 느낌으로 해보는 거야. 근데 선생님은 4보다 클 것 같아. 왜 크냐면 이제 2와 1 더하면 3이에요. 그럼 4보다 작지만요. 3분의 2 더하기 3분의 1을 하면요. 또 다른 하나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4보다 클 것 같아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와 3분의 2라는 거는 이제 앞에 2가 자연수 2죠. 두 세트, 그러니까 하나가 통으로 있는 게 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 3분의 2라는 건 3개 중에 2개죠. 그럼 색칠돼 있죠. 3개 중에 2개. 1과 3분의 2 같은 경우는 하나, 한 세트. 그 다음 3분의 2라는 건 또 3분의 2세트입니다. 그러면요, 이제 2 더하기 1을 하면은요, 이제 2 더하기 1을 할 거예요. 여기 방법 첫 번째는 우리 자연수는 자연수, 네, 분수는 분수끼리 했는데요. 자, 다시 볼게요. 모음입니다. 2 더하기 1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3분의 2가 들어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3분의 2가 들어갈 겁니다. 맞나요? 2 더하기 1 하면 몇이에요? 3이에요. 자, 아래 분모가 똑같습니다. 분모는 이제 그대로 두고요. 2 더하기 2 하면 몇이죠? 네, 4입니다. 그러면 3분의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2 더하기 1 했으니까 우선은 몇이에요? 3이에요. 그리고요, 3분의 4라는 건요, 하나가 더 올라갔으니까 1과 3분의 1입니다. 그러면 3 더하기 1 했을 때는 몇이에요? 4예요. 3분의 1 올려놓으면 되겠죠. 지금 선생님이 한 계산 방식은 뭐예요? 선생님이 계산한 방식은 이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그 다음 분수는 분수끼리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아래 그림 보도록 할게요. 뭐가 다른지. 자, 아마 그 아래 그림은 이제 분수를 가분수로 바꿔놓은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볼게요. 우선 2와 3분의 2, 우선 두 개는 그냥 색칠돼 있어. 맞죠? 근데 3분의 2는 두 개를 색칠했어. 맞죠? 여기까지. 그럼 얘를 바꾸면 몇이에요? 2와 3분의 1 바꿔보자. 자, 2라는 거는 3이 몇 세트 있는 거예요? 두 세트 있는 거죠. 그래서 3이 6입니다. 그 다음에 3분의 2죠. 그럼 6 더하기 2는 몇이에요? 8입니다.
3분의 8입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리고 1과 3분의 2라는 건요, 하나가 그대로 있고요. 여기 하나가 1은 이 하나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분의 2라는 거는 3분의 1 조각이 2개 있다는 거잖아. 3분의 2라는 거는 3분의 1 조각이 2개 있는 거예요. 2개. 그래서 각각 색칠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자, 그럼 이것도 계산해 볼게요. 이거는 그냥 계산하면 1이라는 거는 3이 3개 있는 거고 위에 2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3 더하기 2 하면 5예요. 근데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요. 지금 이렇게 그림으로 나왔으니까 사실 세도 돼요. 그 세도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3분의 1 조각씩 다 나눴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8이 들어간 거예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5이 들어간 거죠. 그러면 방법 2 써볼게요. 우리 8 있었고요. 8조각, 5조각 있었습니다. 그럼 8 더하기 5는 몇이에요? 네, 13입니다. 13. 그래서 3과 4와 3분의 1 하면 되겠죠. 여러분, 두 방법 중에 어느 게 편해요? 그거는 각자 선택이에요. <laughs> 근데 선생님은 솔직히 말하자면 선생님은 방법 1이 쉽습니다. 선생님은. 선생님 개인적 의견입니다. 네, 그래서 각자 마음의 방식대로, 이제 마음에 맞는 방식대로 수업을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주사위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사위 3번이에요. 자, 계산을 할 건데, 자, 첫 번째 방법으로 할게요. 선생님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떼올게요. 3 더하기 2는 몇이죠? 5입니다. 5 플러스, 그 다음에 5분의 2와 5분의 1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3 더하기 2는 5 플러스, 이제 5분의 5, 5는 똑같으니까 건들지 않습니다. 2 더하기 1은 몇이에요? 3이죠. 3이에요. 그러면 5와 5분의 3이 되는 겁니다. 끝. <laughs> 1번 끝. 자, 2번. 아, 2번 좀 다르다. 아, 이젠 선택을 해야 돼요.
이렇게 될 경우 어떻게 할 건지. 뭐 어떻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하나는 대분수가 나왔는데 하나는 가분수죠. 그럼 하나를 고쳐주라는 소리예요. 뭘로 고치든지. 네, 선생님은 얘를 대분수로 고쳐볼래요. 그러면 7분의 25를 고쳐볼게요. 그럼 7단을 외워보는 거야. 7, 1은 7, 7 곱하기 1은 7, 7 곱하기 2는 14, 7 곱하기 3은 21, 7 곱하기 4는 28. 4를 하면은 25를, 25, 28을, 그러니까 25가 28을 넘기 때문에, 아니, 28이 25를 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3단까지만 되는 거야. 3 곱하기 3, 7, 21이라고 했죠. 25에서 21을 빼는 거야. 빼면 4야. 아, 그러면 3과 7분의 4구나. 그럼 이제 둘이 뭐만 하면 돼요? 더하기만 하면 돼요. 둘이 더하기. 자, 그러면 4 더하기 3은 7입니다. 그 다음에 7분의 6 더하기 7분의 4인데요. <clears throat> 그러면 7은 그대로니까 둘게요. 6 더하기 4는 10입니다. 7분의 10이라는 건 다시 바꿔 말하면 1과 7분의 3이 되겠죠. 그럼 7 더하기 자연수 있으니까 더합니다. 그래서 8분의 8과 7분의 3이 됩니다. 정답은. 주사위 3번에 두 번째는 조금 복잡했어요. 그 전 과정에 비해서. 근데 그냥 할 수도 이제 각자 맞는 방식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수학은 여기까지 하고요. 수학을 다 하면 뭐가 여러분들은 이제 선생님 수업을 끝나면 무엇을 해야 되냐? 아이고, 사회가 나왔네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네. <clears throat> 수학 익힘을 해야 되겠죠. 네. 선생님 수학 끝내놓으면 수학 익힘은 숙제입니다. 그래서 수학 익힘을 지금부터 풀도록 합니다. 수학 익힘은요, 교과서 수학 익힘책 10쪽, 12쪽을, 10쪽, 11쪽을 숙제로 할 겁니다. 자, 이거를 열심히 하고요. 우리 수학 익힘 푸는 시간 10분, 그 다음에 쉬는 시간 10분에서 10시 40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방송 끝. 아, 수익 된 친구는 축하합니다. 숙제 없습니다. 네.